여름아, 청춘을 부탁해. 이번엔 드라마로 만나볼 겁니다. 그 전에 요즘 청춘들에 대해서 일 그램이라도 더 알아보고자 핵인싸 시험을 준비해봤습니다. 문제가 나, 잠깐만. 음. 아, 어, 이거, 이거. 자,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죠? 에이, 이거 너무 쉬웠어요. 자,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이거 뭐야? 이거는, 어, 나 이거 처음, 이거 왜 이런 그림, 그러니까 사, 부등호에다가, 등호에다가 개가 사개, 산, 사납게, 사계절이와 <laughs> 사납게, 뭐예요? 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아, 오, 이거는, 야, 아, 그러면 이거를 이모티로 해갖고 보내면은, 어머, 이거 주변에 한번 해봐야겠다. 자, 이번 문제는 number two 해. 너도 해? 노, 노 two 해. 근데 노, 오, 노, 노, 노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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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이해. 아, 이해 못하겠다, 이 얘기죠. 아, 그 노 이해는 아는데 이렇게 표기하는 거는 나 처음 봤네. 어, 참, 나 진짜 너무 인싸다. 에, 너무 어렵네요. 요즘 청춘들, 예, 쉽게 사네요. 예. <laughs> 하지만 이 드라마를 보시면 그들도 우리와 다르지 않구나 싶으실 겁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청춘시대. 셰어하우스 벨에포크의 새로운 housemate 은재가 입성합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집 구한 것만으로도 다행이지만 이곳엔 만만치 않은 터줏대감 사 인방이 있었는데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놀라잖아. 옷 좀 입어. 어? 내가 얘기했지? 노출 중증이라.
밖에 나갈 때 티비 끄도록 해요. 뭐 할 말 있어요?
아, 안녕.
안녕하세요.
대학생이란 것 빼곤 공통점은 일도 찾아볼 수 없는 다섯 여인. 과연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문제는 예상보다 빨리 발견됩니다.
아, 뭐야! 베란다에 이게 걸려 있었어. 즉, 이 집에 남자가 들어왔었다는 얘기지. 누굴 것 같냐?
글쎄요.
누구긴 누구야, 강언니지.
나 아니야.
에, 맞잖아.
아, 이거 짝퉁이잖아. 내가 만난 남자들은 이런 거 안 입어.
아, 그럼 누구지? 윤 선배인가? 에이, 그건 아니지. 너도 알고 나도 알지만 윤 선배 스케줄에 틈이 있어? 그렇게 따지면 윤 선배보다는 송지연이겠지. 하루 걸러 한 번씩 소개팅인데 그 와중에 하나 걸렸을지도 몰라. 왜 그래?
남은 용의자는 이제 한 명뿐인데 이마저도 아님이 밝혀지고 사건은 이대로 미궁에 빠지나 했더니 의외의 순간 답이 밝혀집니다.
이게 왜 여기 있어?
그거 윤 선배 거야?
아, 이거 주인집 할머니가 준 거야. 요새 이상한 남자 돌아다닌다고.
문제도 해결됐겠다. 다섯 여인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데요.
강원이 좋겠다. 졸업하면 아빠 회사에 취직하고.
강언니 아빠가 뭐 하시는데요?
그릇 공장한대. 에? 넌 물티슈 만든다고 들었는데?
이거 나 안 나? 비켜.
지금 이나 씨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나 씨 스스로 망치고 있다고요.
괜찮아?
어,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지금 이나 씨가 하고 있는 건 매춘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황당한 소리죠?
그 남자들 이나 씨 진정으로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내가 내 몸 팔아 내가 사는데 네가 왜 지랄이야?
이나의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음이 밝혀지고 벨에포크 여인들은 충격에 빠집니다.
아, 됐어. 그건 오빠 사정이고. 끊어. 나 지금 통화 길게 못해.
이거 내 컵이야.
미안하다.
미안하면 다야. 더럽게.
뭐?
그 입술로 뭔 짓을 했는지 알게 뭐야.
내 입이 더러워?
그래, 더러워.
썩나 안 썩나 잘 살펴봐라. 아침 저녁으로.
아무렇지 않은 척 당당한 척 했지만 견디기 힘들긴 이나도 마찬가지인데요.
윤 선배 보면 정말 열심히 사는데 어떻게 저렇게 사나 싶을 정도인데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서 되고 싶은 게 겨우 회사원인가 궁금해서.
응. 회사원이 될 거야. 죽을 만큼 노력해서 평범해질 거야.
식물인간 상태인 동생과 아무리 일해도 나아지지 않는 상황 때문에 진명은 매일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상이 전쟁 같던 그녀에게 한 줄기 빛이 나타나는데요.
어서 오세요.
아, 이 동네 편의점이 왜 이렇게 많아요? 손 줘봐요.
재환 덕에 행복을 알아가는 진명. 쉽지 않은 청춘 시대지만 이들에게도 행복한 날이 곧 찾아오겠죠?
청춘들의 희노애락을 담은 드라마 청춘시대였습니다. 자, 같은 청춘시대라서 그런가 이상하게 막 정이 더 가고 그러는데요. 이수영의 청춘시대와 드라마 청춘시대의 공통점? 우리 공통점 찾는 거 굉장히 성애자잖아요. 미모의 여인이 있다는 거 첫 번째고요. 이거는 대본에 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회를 거듭할수록 재미있다. 이것도 대본에 써져 있어요. 이게 공통점이라고 제작진이 이렇게 써줬어요. 자, 쑥스러우니까 드라마 얘기 좀 할게요. 청춘시대는 시즌 투까지 나온 작품이에요. 뭐 웬만큼 재미가 없으면 드라마가 막 시즌 투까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죠. 그만큼 재미 보장인데요. 벨 에포크에 사는 다섯 명의 하우스메이트들의 이야기로 남녀를 떠나 이십 대 청춘을 경험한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인데요. 뭐 요즘 세대 아니더라도 돈, 연애, 우정 이 세 가지 때문에 고민한 적 누구나 있잖아요. 현재 청춘들을 보며 나의 청춘을 되새기고 싶으시다면 케이블 티비에서 브이오디로 꼭 만나보세요. 이수영의 청춘시대, 여름아 청춘을 부탁해. 청춘을 소재로 한 영화 드라마 만나봤습니다. 아유, 어떻게 보셨어요? 피부과 가고 미용실 가는 것도 뭐 회춘하는 방법이겠지만 이렇게 청춘 영화 드라마 보시고 이렇게 마음으로라도 회춘을 하는 것도 젊음을 이렇게 되돌아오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 아닐까요? 그만큼 오늘 작품들 하나같이 모두 싱그럽고 매력이 넘쳤는데요. 저는 승을 볼 거예요. 예, 너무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보고 싶은 작품이 있으시다면 케이블 티비에서 브이오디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여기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제보다 젊은 오늘 청춘시대 포에버.
어제보다 젊은 오늘. 청춘시대 티비.